문이나 창은 가르침을 받은 선생님의 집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같은 학교 출신의 선후배나 친구를 동문 또는 동창이라고 부르는 거죠. 대학 동창들은 출신 지역과 성장 배경이 달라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지만 고교 동창들은 사회에 나와서도 우위가 두텁습니다. 하지만 이런 끈끈한 동류의식이 지나치면 연고주의로 변질되고 패거리 문화의 폐해를 낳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고교 선후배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무한 신뢰를 주고받고 밀어주고 당겨주며 요직을 두루두루 차지한 이들이 결국 권력과 자리, 이권에 눈귀가 멀어 물불 가리지 않고 덤벼들었다가 함께 쇠고랑을 차는 것으로 끝을 맺게 되기도 합니다. 쇠고랑까지는 아니더라도 고교 선후배와 어울리다가 화를 입었거나 뒤통수를 맞은 분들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꽤 많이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몹쓸 일을 겪으셨습니까? 요즘 가장 세간의 이목을 끄는 동창 패거리는 현 정부 내의 요직을 차지한 충암파가 되겠습니다. 좋은 일로 주목을 받으면 자랑스러운 동문이라며 학교에 현수막이라도 걸릴 판이겠지만 지금 이들 중 일부 혹은 전부가 내란죄로 함께 감옥에 가게 생겼습니다. 정치 얘기가 아닙니다. 선후배 얘기입니다. 그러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죽했으면 충암고 윤명하 이사장은 학교 교무실로 항의전화가 빗발치고 스쿨버스 기사들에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시비를 걸고 학교 이름을 바꿔달라는 청원까지 있다면서 국격 실추에 학교 명예도 실추되고 있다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이윤찬 충암고 교장도 일명 충암파라고 불리는 이들은 우리 학교를 거쳐갔을 뿐 현재 충암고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이들입니다. 학교의 명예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이들 때문에 충암고가 계속 언급되면서 학생들이 상처받고 선생님들도 고통받고 있습니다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충암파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충암고 8회 졸업생인 윤 대통령과 그의 1년 선배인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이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되면서 정치권에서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가뜩이나 충암고 4년 후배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큰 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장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도 참 눈살을 찌푸리게 했었는데 이제 국방부 장관까지 자리를 잡았으니 대통령에게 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국무위원 자리가 모두 충암고 출신들로 채워졌기 때문에 주목을 받게 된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계엄 시 주요 사건 수사를 지휘하고 정보와 수사기관을 조정 통제할 수 있는 합동수사본부가 꾸려지는 방첩사령관에는 충암고 17회 여인형 중장이, 그리고 대북 특수정보 수집의 핵심기관인 777 사령관에는 19회 박종선 소장이, 대통령실 경호를 담당하는 서울경찰청 101 경비단장에는 황세형 총경이 임명되어 군과 경찰 요직이 충암고 라인으로 채워졌습니다. 아, 또 얼마나 좋았을까요? 든든한 줄을 잡고 있으니 말입니다. 승진도 하고 권력도 잡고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다 고교 선후배니 그냥 든든했을 겁니다. 얼마 전 국회에 나왔던 이들 군 장성들이 아주 기세가 등등했죠. 이로써 충암고 선후배들이 군정, 군령권은 물론 실병력의 동원과 통제에 필수적인 정보계통의 요직을 장악했고, 결국 12월 3일 뜬금없이 계엄령이 내려지면서 왜 이런 친위 세력을 고등학교 선후배로 구축했는지, 오랜 시간을 갖고 이들이 무엇을 준비했는지 여실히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잔인한 계획을 세웠죠. 최정예 무장특공대를 국회에 진입시켰고, 국회 점거 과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유혈 사태를 대비해 계엄 선포 하루 전 군 병원에서 환자 폭증 상황 대비 훈련도 했다고 합니다. 국회에 보낸 무장특공대 속에는 저격수들도 있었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12월 6일 현재로서는 대통령 탄핵이 가결될지 안 될지 안개 속에 묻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대통령이 탄핵이 되던 안 되던 이들 충암파의 단죄는 단지 시간 문제일 뿐으로 보입니다. 고교 선배가 자리를 내주고 끌어줘도 할 일이 있고 하지 않아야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 한 철학자는 이번 계엄령 사태를 보면서 이들의 잔인성에 주목하는데, 사람이 잔인해지고 사악해지는 것은 이 일이 나에게 이익이 될까, 나중에 해를 끼치지는 않을까 하는 계산을 넘어서 정당성은 있는지, 옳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생각하지 않을 때라고 합니다. 이는 정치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일찍이 말한 악의 평범성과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계산만 하고 무엇이 옳은지 생각하지 않은 충암파는 결국 감옥에 가게 될 겁니다. 이런 거로 봐서는 계산도 잘 안 한 것 같아요.
특히 장성들이었던 군인들은 이등병으로 강등되는 군인 최고의 불명예를 겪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 곳곳에는 학교 선후배라면 그냥 조폭처럼 무슨 일이든 함께 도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부디 학연을 떠나서 또 계산을 넘어 생각 좀 하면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학교 선후배 너무 좋아하지 마시자고요. 설사 선후배 만나더라도 좀 가려서 만나고 말입니다. 선후배라고 어깨 걸고 으쌰으쌰 하면서 물불 가리지 않으면 결국 화를 자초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들 충암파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무릎을 치고 땅을 치고 왜 그랬는지 후회 막급일 겁니다. 그래서 인생에는 공짜가 없는 모양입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